네, 다음은 스피드 인터뷰입니다. 1번 분, 2번 분, 3번 분, 4번 분, 5번 분 차례대로 앉아 계신데요. 제가 질문을 드리면 한 질문당 20초에서 30초 이내로 빠르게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1번 분과 5번 분께 질문 드립니다. 외교관으로서 나의 강점 한 가지와 그 이유는?
외교관으로서 강점은 카멜레온 같이 환경에 되게 잘 적응하고 순응한다는 점입니다. 나라도 여러 나라도 가봤고 전공도 사실 정치외교가 아니어가지고 다양한 백그라운드 갖고 있기 때문에 외교관으로서 해외 어디를 가든지 잘 적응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희 외교관으로서의 장점은 언어 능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려서부터 중국이랑 미국에 살았기 때문에 중국어랑 영어는 좀 자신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한국어를 못하네?
한국어를 못합니다. <laughs> 그게 문제입니다.
다음은 2번 분, 3번 분 답변 부탁드립니다. 교육 이수 과정에서 나에게 가장 큰 도움이 됐던 루틴이나 생활 습관은?
저 같은 경우는 좀 아침형 인간이기 때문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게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9시부터 6시까지 외교원에 나와 있어야 하다 보니까 저만의 이제 운동이나 그런 취미 생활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할 때가 있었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하면은 이제 되게 개운하고 일상에 활력을 주는 습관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아침형 인간이 아니라서 내버려두면 오후 1시까지도 잘 수 있는 사람인데요. 이렇게 특히 비대면 수업이 장기화되는 기간, 오전 시간을 너무 허비하는 것이 아까워서 좀 일찍 일어나서 아침에 헬스장에서 1시간 정도 운동을 하고 씻고 9시 수업을 듣는 루틴이 하루를 알차게 쓰는데 무척 도움이 되었습니다.
교육 과정에서 가장 재밌었던 에피소드가 있었다면?
벌써 웃어?
<laughs> 아니, 근데 웃긴데 어떡해. 아니, 저희 동기들끼리 우애를 다지는 차원에서 제주도 여행을 간 적이 있었는데 저희 3명에서 공항에서 만나서 비행기를 같이 타기로 약속이 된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3명 단체로 출발 시간과 도착 시간을 착각해서 공항에 늦게 도착한 것도 아닌데 이제 그냥 멍하게 있다가 비행기를 놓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셋이 합치면 그래도 나름 대한민국의 외교관 3명이서 멍청하게 비행기를 놓친 게 너무 <laughs> 웃기고 수치스러워서 아직까지 기억에 남아있습니다.
저희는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 교육이 되게 길었는데요. 마이크가 켜진지 모르고 노노카짱의 노래를 불렀던 하영 오빠, 그리고 바둑이 피아노를 쳤던 혜윤이 에피소드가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동기들끼리 아직도 회자되는 에피소드라 재밌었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2번, 4번, 5번 분 답변 부탁드립니다. 나는 학창시절에 어떤 학생이었나? 모범생? 좀 노는? 춤꾼? 혹은 술꾼?
학창시절에?
학창시절 대학생이죠?
언제 학장?
아, 대학 때죠?
대학 때, 대학 때.
아, 대학 때요?
아,
<laughs>
아, 대학 때, 대학
깜짝이야.
고등학교 때.
때.
아, 저는 뭐 조금 실망스러우실 수도 있겠지만 항상 모범생이었기 때문에 약간 다른 친구들한테 좀 잔소리를 하는 역할이었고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 않나 싶습니다.
깜짝이야. 저는 학창 시절에 너무 많이 놀고 <laughs> 술도 너무 많이 마셔서 동기들이 이제 이 시험에 합격했을 때 어떻게 됐는지 의문스러워하는 친구들이 많은 그런 학생이었습니다.
학창시절 때 정말 공부 빼곤 아무것도 안 한 책밖에, <laughs> 저 정말 책밖에 읽지 않았고요.
거짓말 탐지기.
거짓말 탐지기 갖다 주세요.
고시라는 그냥 진짜 집에만 박혀서 공부만 하지 않았나, 술을 입에도 댄 적이 없었던 그런 열심히 하는 학생이었던 <laughs> 네, 그런 학생이었습니다.
거짓말 탐지기, 거짓말 탐지기.
다음은 3번 분, 5번 분 답변 부탁드립니다. 외교관 후보자 선발 시험 대 외교관 후보자 교육. 배움의 측면에서 더 어려웠던 것은?
개인적으로는 저는 단연 외교관 후보자 선발시험 쪽이 배움의 측면에서 어려웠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외교관 후보생으로서의 교육 과정에서도 특히 언어 교육 측면에서 상당히 부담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쉽지만은 않았지만 아무래도 이제 선발 시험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는 제가 붙을지 안 붙을지 모른다는 불확실성이 너무 커서 당시에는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었었기 때문에 배움의 측면에서도 좀 힘들지 않았나 기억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다면 외교관 후보, 외교, 말도 못하는데 무슨 외교관 후보자 교육을 <laughs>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1년 동안 너무 쟁쟁한, 그러니까 엄청 잘 하시는 분들이 모여있는 곳에서 잘해야 되니까 거기서 오는 부담감이 많았습니다. 따라서 그 부담감을 떨치기 위해 부담감을 내려놓고 <laughs> 열심히 <laughs> 즐기는 쪽을 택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와중에도 있었던 그런 공부에 대한 압박은 존재했던 것 같습니다.
이런데 막 추가해서 말해도 되는 거예요?
네.
저도 천신의 교육생하고 비슷하게 외교관 후보자 선발시험보다 이 교육이 좀 더 어려웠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선발시험은 합격이라는 목표를 두고 달려가는 면이 있어서 조금 저한테는 쉬웠는데, 쉽다기보다는 좀 목표가 명확히 때문에 이 끝이 보였는데, 이 교육은 사실 목표를 제가 스스로 설정해야 됐기 때문에 좀 더 모호한 측면이 있어가지고 그런 측면이 좀 저한테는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모파랑 TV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각자의 제2외국어로 인사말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Hola, buenos días. Vamos a animarnos, podemos hacerlos. Gracias.
Bonjour tout le monde, merci pour tous et joyeux Noël.
おはようございます。外交官候補者のキム・ジスです。ここまでご清聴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Bonjour tout le monde, merci pour regarder cette vidéo et je vous souhaite bonne santé.
大家好，我们是第8级外交院候补生，我们会努力学习，成为伟大的外交官。请你们订阅和点赞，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
알림 설정!
<laughs>